스트레이키즈!
다른 게 더보이즈 다음에 더보이즈. 더보이즈. 더보이즈, 김다영, 김진출 순서가 가져갈게요.
스트레이키즈는 특색 있는 음악 색깔과 컨셉으로 종횡무진 세계를 활보 중인 4세대 대표 보이그룹이죠. 그야말로 독보적인 인기 질주 중인데요. 오늘은 어떤 무대로 AAA를 장악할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Madlang people, once again, Stray Kids! 정면을 바라봐 주시면서 스트레이키즈의 매력을 볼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매력 발산 포즈. 아우, 좋아요. 정면 바라보면서 저 앞에 나오신 기자님들, 자, 스트레이키즈의 매력 발산. 자, 이번엔 필리핀에서 인기 짱이에요. 왼쪽에 필리핀 현지 매체 여러분들이 나와 계세요. 왼쪽 카메라 보시면서 Say hi to Madlang people, so left side. Stray Kids. I love Purp. Stray Kids right side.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오른쪽 필리핀 팬 여러분들 향해 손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Sana mag-guest kayo sa Showtime. 자, 오른쪽 끝에 카메라 감독님 보시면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카메라를 향해서. 네, 스트레이키즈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필리핀 현지의 팬 여러분들 향해 손인사하면서 퇴장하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Once again, Madlang people, palakpakan po natin, Stray Kids! 감사합니다.